연습문제 177번. 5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을 180도만큼 회전했더니 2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일치했대. 자, 각 세타의 크기를 구하는데 세타는 180도에서 360도래. 그 얘기는 요렇게 간 게 5세타였는데 얘를 여기서 180도 만큼 갔더니 요만큼이 뭐가 된다? 2세타가 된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일직선상에 있는데 방향이 반대인 거야. 자, 그래서 5세타에서 2세타를 빼게 되면은 자, 360도 곱하기 n인 일반각에다가 차이가 뭐가 되면 180도만큼 차이가 나는 거야. 자, 그래서 3세타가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180도가 된다는 내용이라서 3으로 나눠주면 세타는 120도 곱하기 n 플러스 180도가 돼서 자, n에다가 2를 대입하면 세타는 120도 더하기 180도가 돼서 답은 300도가 되는 거야.